정말 오랜만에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에 신규 지역을 탐험하기 위해서 팔월드를 켰습니다. 일단 저의 슈퍼 울트라 지작 그레이 섀도우를 꺼내고 신규 지역으로 향합니다. 자, 그렇게 신규 지역에 진입을 했는데 웬 대공 알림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 비밀 연구 지역 같은 데 가면은 뜨는 알림이랑 비슷하겠구나 하고 그냥 진입을 했습니다. 신규 지역에서는 탈 것을 못한다고? 그런 개똥 같은 업데이트를 했다고? 근데 잠깐 생각을 해보니까 대공포 때문에 탈 것을 못하면 대공포를 부셔버리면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일단 대공포의 위치를 탐색할 준비를 해봅시다. 대공포가 날라올 때 알림이 두 개가 떴고 양 옆으로 빨간색이 두 개가 떴으니까 대공포를 쏘는 위치는 두 개라고 짐작을 하고, 그렇다면 지금부터 대공포 부수기 사전 작업 들어갑니다. 자, 우선 대공 위험지역의 범위가 어느 정도일까 라는 의문이 들었고, 그렇다면 겁나 높이 올라가면 탐지를 못하지 않을까? 이 상태로 waypoint를 찾아줍니다. 밤에는 waypoint가 잘 보이기 때문에 밤에 탐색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기 빨간 빛이 보이네요. 하지만 지금 굉장히 높은 곳에 있으니 내려가면 대공포를 맞고 죽고 그냥 떨어지면 낙하 데미지에 죽어버립니다. 하지만 waypoint 근처에 물이 있는 것을 확인, 맵을 열고 떨어질 지점을 정확하게 포착한 뒤 물에 떨어지면 낙뎀을 받지 않는 것을 활용하여 안전하게 착지를 해줍니다. 자, 이제 waypoint도 찍었겠다. 본격적으로 대공포 탐색을 시작해줍니다. 일부러 높게 올라가서 미사일이 어디서 날라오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바로 핑을 찍어주고 죽었다가 살아난 다음에 부숴버릴 준비를 해봅시다. 첫 번째 대공포 부셨죠? 쉽죠? 자세히 보시면 이 위쪽에 달린 미사일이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대공포를 확인해 봅시다. 일부러 대공 위험에 노출된 뒤 높게 올라가서 탐색. 제가 이거 하면서 발견한 건데 날개 달린 탈 것은 탐지가 되는데 그냥 두 발로 걸어다니는 애들은 탐지가 안 되더라고요. 바로 다크울프 꺼내서 슈퍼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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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리컨 도착.
자, 이제 대공포를 다 없앴으니 위험 표시가 뜨는지 안 뜨는지를 확인해 줍시다.
어우, 씨발 깜짝이야.
대공 표시 안 뜨죠? 더 이상 대공 위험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
저는 이제부터 신규 지역에서도 탈 것을 타고 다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쉽죠? 또 신박한 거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